안녕하세요. 저는 리렌모터스와 제휴되어 있는 아우디 현직 딜러입니다. 오늘은 2월 21일 오전 10시쯤 됩니다. 이 차량은 리렌모터스 김재륜 팀장님 통해서 출고 완료된 차량입니다. 보시는 차종은 아우디 Q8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블랙의 블랙시트 모델이고, 원래 한 6개월 정도는 소요되는 차량인데 김재륜 팀장님이 미리 재고를 선점한 덕에 두 달여 만에 출고를 완료했습니다. 해당 차종은 프로모션 없는 차량이지만 김재륜 팀장 부탁으로 2% 정도 할인을 넣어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재륜 팀장은 무조건 5종 세트는 작업을 하시기에 프리미엄 반반사 서팅 스페셜 R을 시공하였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생활 PPF, 유리막까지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김재륜 팀장은 잘생긴 얼굴만큼 얼굴값 하시는 아주 꼼꼼한 스타일이라서 고객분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